신명기 12장 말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땅에서 여러분이 부지런히 지켜야 할 명령과 율법이요. 여러분은 이 땅에 사는 동안 이것들을 잘 지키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이 쫓아낼 민족들이 신을 섬겼던 곳을 헐어버리시오. 그들은 산꼭대기에서, 언덕 위에서, 그리고 잎이 무성한 모든 나무 아래에서 자기 신들을 섬겼소. 여러분은 그들의 제단을 허물고 그들의 돌기둥을 부수고 아세라 우상을 불태우고 다른 우상들을 찍어버리시오. 그들의 이름을 그곳에서 없애버리시오. 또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 예배드릴 때는 그들이 우상을 섬기던 방식대로 예배드리지 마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 지파들 가운데서 예배드릴 장소를 선택하실 것이요. 여러분은 그곳을 찾아가시오. 그곳으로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가져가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얻은 것의 10분의 1과 여러분의 특별한 예물도 가져가시오. 바치기로 약속한 것과 여호와께 드리기 원하는 특별한 예물도 가져가시오. 소와 양의 처음 태어난 것도 가져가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계신 그곳에서 가족과 함께 먹으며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셔서 잘 되게 하신 모든 일을 가지고 기뻐하시오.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는 방법으로 예배드리지 마시오. 지금은 각 사람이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하고 있소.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편히 쉴 곳에 아직 이르지 못했소. 그러나 여러분은 곧 요단강을 건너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땅에서 살게 될 것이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모든 원수를 물리치시고 편안히 살 수 있게 해주실 것이요. 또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예배받을 만한 장소를 선택하실 것이요. 여러분은 내가 일러주는 모든 것, 곧 태워드리는 번제물과 희생제물과 여러분이 얻은 것의 10분의 1과 여러분의 거제물과 여러분이 여호와께 약속한 가장 좋은 것을 그곳으로 가져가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기뻐하시오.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와 남종, 여종과 자기 땅이 없이 여러분의 마을에 사는 레위 사람들도 다 함께 기뻐해야 하오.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을 아무 곳에서나 드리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시오. 그것을 바칠 때에는 앞으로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지파들 가운데서 한 곳을 선택하실 테니 그곳에서만 바치시오. 거기에서 여러분은 내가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것을 다 지키시오. 고기를 먹고 싶을 때는 여러분 마을 어디에서나 짐승을 잡아 그 고기를 먹고 싶은 대로 먹을 수 있소. 깨끗한 사람이든 부정한 사람이든 노루나 사슴을 먹을 때처럼 그 고기를 먹을 수 있소. 그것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복이요. 그러나 피는 먹지 마시오. 피는 물처럼 땅에 쏟아버리시오. 여러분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10분의 1과 소나 양의 처음 태어난 것과 여호와께 바치기로 약속한 것과 자발적으로 드리는 낙헌 제물과 들어 올려 바치는 거제물은 성 안에서 먹을 수 없소. 그것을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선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와 남종과 여종과 자기 땅이 없이 여러분 마을에 사는 레위 사람들과 함께 드시오. 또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여러분이 이룩한 일들을 기뻐하시오. 여러분이 그 땅에 사는 동안 레위 사람을 잊지 않도록 조심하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의 땅을 넓혀주실 것이요. 그때 여러분들이 고기가 먹고 싶다면 얼마든지 먹고 싶은 대로 먹을 수 있소. 만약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예배받으실 장소로 선택하신 곳이 여러분이 사는 곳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면 내가 여러분에게 명령한 대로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소나 양을 잡아서 여러분 마을에서 얼마든지 먹고 싶은 대로 먹을 수 있소. 깨끗한 사람이든지 부정한 사람이든지 노루나 사슴을 먹을 때처럼 그 고기를 먹을 수 있소. 그러나 피만은 먹지 마시오. 피는 생명이기 때문이요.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으면 안 되오. 피는 먹지 말고 물처럼 땅에 쏟아버리시오. 피를 먹으면 안 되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해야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이 하는 일이 잘 될 것이요. 거룩한 물건인 성물과 여호와께 바치기로 약속한 물건은 여호와께서 선택하신 곳으로 가져가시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러분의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을 바치시오. 고기와 피를 함께 바치시오. 다른 제물의 피는 제단 둘레에 뿌리고 고기는 여러분이 먹어도 좋소. 내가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잘 지키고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착하고 올바른 일을 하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이 하는 모든 일이 잘 될 것이요. 여러분은 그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 사는 민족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할 것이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 앞에서 그 나라들을 멸망시키실 것이요.
여러분은 그들을 쫓아내고 그들의 땅에서 살게 될 것이요. 그들이 멸망한 후에 그들의 풍습을 따라 사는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시오. 이 나라들은 어떻게 예배드릴까? 나도 그렇게 해보고 싶다 라는 말은 하지도 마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그런 식으로 섬기지 마시오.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자기 신들을 섬길 때 따랐던 방법을 싫어하시오. 심지어 그들은 자기 신들에게 아들과 딸을 태워 바치기까지 했소. 내가 여러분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부지런히 지키시오. 거기에서 조금도 더하지 말고 조금도 빼지 마시오. 아멘.